호프집 알바할 때 일어난 일이에요. 커플로 보이는 미모의 여성과 인상이 더러운 남성이 제가 알바하는 곳으로 들어왔어요. 그들은 다투었는지 술을 시키고도 한참 동안 말다툼이 하는 거예요. 저는 갑자기 똥필이 와서 똥필이 왔대요.
아, 이게 필이 오는 거군요.
예, 전 똥필이 와서 화장실로 갔어요.
똥 느낌이요.
예.
아, 웃긴다.
들어온 지 1분이 지났을까? 화장실 문이 열리고 누군가 들어왔어요. 문틈으로 살짝 보니까 그 더럽게 생긴 남자였죠. 그런데 갑자기 그 남자 굵은 목소리로 작게 말했어요. 이봐 학생.
네?
3분에 파란 거 10장짜리 알바 한번 할래? 3분에 10장짜리 알바요? 그래, 해볼래? 네, 할게요. 저는 3분의 파란 거 10장이라는 말에 선뜻 대답부터 했죠. 잘 들어. 내가 지금 여자친구에게 소리치고 나갈 거야. 그러면 학생이 5분 정도 내 여자친구 옆에 앉아서 볼과 머리카락을 만지며 접근을 하는 거야. 다른 곳은 안 돼. 볼과 머리카락이야. 그리고 내가 나간 지 5분 뒤 다시 내가 내 여친의 이름을 부르며 들어오면 학생이 일어서서 나를 보고 딱 3분만 맞으면 되는 거야. 네? 이해 안 돼? 상황극이야, 상황극. 내가 유도를 할 줄 알거든. 안전하게 할 테니까 학생은 가만히 막고 있으면 돼. 그리고 그 남자는 화장실 문을 열고 나가 자기 여친에게 크게 소리를 쳤어요. 내가 사라져줄게! 그리고 술집을 나갔어요. 황당했지만 저는 침을 꿀꺽 삼킨 뒤
<laughs> 참네.
술을 마시고 있는 그 여자의 머리카락을 만지며 예쁜데 누나 나랑 한잔 할까? 라고 했죠. 그 말을 하자마자 그 남자가 뛰어들어왔어요. 연희야, 너 없이 안 돼. 내가 잘못했어. 저는 그 말을 듣고 여자 옆에서 일어나 남자를 보았고 여자는 남자에게 뛰어가서 안겼어요. 뭐 이 여자도 웃긴다. <laughs> 남자는 아니 이 자식이! 하며 저에게 다가와 제 배를 주먹으로 진짜 때렸어요. 우와! 전 맞고 땅에 쓰러졌어요. 그리고 3분 동안 저는 남자 등을 오르내리며 이리저리 날아다녔어요. 3분 뒤 남자는 어린 자식이 넌 내 눈에 띄면 죽는다! 하며 윙크를 날리곤 자기 여친에게 말했어요. 연희야, 괜찮니? 여자는 뿅간 눈으로 남자를 봤죠.
오빠.
우리 화해하자. 내가 잘못했어. 남자와 여자는 가게를 나갔어요. 전 울었어요. 콧물까지 흘리며. <laughs> 근데 몇 초 뒤 남자가 들어와 학생 고마웠어 하면서 제 손에 돈을 쥐어주고 전 눈물을 닦고 제 손을 보았죠. 제 손엔 파란 지폐 10장. 그런데 그거는 제가 생각한 10,000원이 아닌 파란색 1,000원짜리 신권 10장이었어요.
10,000원.
다시 생각하니 10,000원은 파란색이 아니고 초록색이었어요. 순간의 착각이
그러네.
그러네요.
그러네.
예.
예.
그 후로 3개월이 지난 지금 전 통증으로 비가 오는 날을 맞출 수가 있어요. 컬투쇼 홈페이지 사연 진품 명품 게시판에 지금 바로 사연을 남겨보세요. 대박 선물이 기다리고 있단 말입니다.